편집을 좀 잘해주세요. 영욱이 형에 대한 좋은 얘기로다가 다. 할 말이 없습니다. 영욱이 형에 대해. 너무 괴롭습니다, 방에서.
영욱이 형이 제일 좋아요?
저요? 아무래도 잘 해주죠, 저한테. 근데 U20 갔다 오고 나서 때리는 게 더 심해진 것 같아요.
더 심해졌어요?
예. 이거 말하면 영욱이 형한테 또 맞을 텐데. 편집을 좀 잘해주세요. 영욱이 형에 대한 좋은 얘기로다가 다.
아, 좋은 얘기를 해줘야 우리가 편집을 하지.
예. 아, 그래요?
영욱이 형 자랑 한 10가지만 해볼까요?
일단 외모로서도 아주 훌륭하시고요. 그 안경 낀 그 영욱이 형의 모습은 볼 때마다 아주 새로워서 좋습니다. 골잡이잖아요. 찬스만 오면은 바로 골 넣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맨날 열심히 하는 모습 아주 보기 좋고요. 좀 때리는 것만 <laughs> 좀 줄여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인간적인 모습이요? 아, 정말 좋아요. 아주 밥도 한 번도 안 사주시고 <laughs> 아주 좋아요. 저는 원균이 형. 아, 그러니까 다른 형들도 좋거든요. 요번에 요한이 형도 밥 사주시고, 원균이 형이 뭔가 진짜 친형 같아요. 성격이 약간 츤데레? 툭툭 막 이렇게 하는데도 막 엄청 잘 챙겨주세요. 저요? 형들이 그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그 디그다라고 아세요? 걔 닮았다고 다. 영욱이 형이 근데 그것도 지어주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U20부터 자꾸 디그다 디그다. 저만의 각도는 없고요. 뭐 아무렇게나 찍어도 잘 나오는. 한 장으로 충분해. 아, 근데 이러면 욕먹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자신감 넘친다고. 아, 이거는 잘못 말했다 큰일 날 것 같아서. 도대체 제가 제일 이해 안 되는 게 원균이 형이 자꾸 거기 개입되셔서 자꾸 뭐라 하는데 저는 그게 제일 이해가 안 돼요.
왜?
<laughs> 원균이 형이 막 저한테 계속 못생겼다 못생겼다 그러거든요. 원균이 형이 저보다 한 수 아래죠. 다른 사람 다 인정하는데 원균이 형이 여기 있으면 저는 여기 한 단계 위에.
더
예. 원균이 형은 아니에요. <laughs> 자꾸 광민이 형한테 하는데 솔직히 광민이 형이 제가 봤을 때는 잘생겼어요. 원균이 형이.
무조건 쓰기 3번 이상.
네?
미션.
언제요?
또 FM서울 하면서.
아, 안 되죠, 그거는. 아, 안 되죠. 아, 안 되죠. 아, 안 되죠, 그거는. 자꾸 왜 이러면서 시켜요? 그전에도 삼행시 시키더니.
아, 그거 안 했죠?
에, 예.
안 했죠.
안 돼요.
산업 정리근 전사들이 들어.
영어 9등급인데. <laughs> 아, 근데 저 진짜 엽사 진짜 잘 찍어요. 평소에도 혼자 많이 놀거든요, 그렇게? 그건 자신 있어요.
알겠어요.
근데 영욱이 형이 조언 지어내야죠, 좋게.
김주성 선수가 FM 서울의 최다 출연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검색을 먼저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역시 김주성 선수가 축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질문을 먼저 보고 있고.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테크닉 뭐 이런 건 다 중요하지만 체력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네.
어쨌든 기술이 있어도 뛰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체력이 뒷받침되어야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렇습니다.
조영욱 선수가 어떤 조언을 해 주었는지.
<laughs> 네.
제가 경기를 많이 못 뛰고 있었잖아요. 뛰고 싶은데 어쨌든 기회를 못 받아서 좀 처져 있었는데 항상 준비된 자한테 일단 기회가 오니까 잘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어라.
그렇죠.
그러면 이제 기회가 올 거다라고 말해줬던 게 기억이 나요.
혹시 조영욱 선수가 그렇게 얘기한 거 맞죠?
그렇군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대단한데요?
영욱이 형은 어디 있어요?
어디 가서 찍지?